안녕하세요. 맛있는 날씨의 황지영입니다. 장마가 기록적으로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남부지방은 가끔 비가 오다가 오후부터 점차 그치겠고, 중부지방은 오후 중반부터 서울을 포함한 중서부지방부터 비가 시작돼 밤에 중부 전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특히 오늘 밤부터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가 예상되니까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도 한낮에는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전국이 삼십 도로 웃돌겠고 습도까지 높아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점심시간 흐린 하늘 보이겠고요. 기온은 삼십일 도까지 올라 무덥겠습니다. 이번 장마는 낮에는 세력이 약해지면서 폭염도 동반되고 있는데요. 오늘도 어김없이 무더위가 예상되는 오늘 맛있는 날씨에서는 무더위를 식혀줄 시원하고 담백한 콩국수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콩국수는 잘 불린 콩을 삶아 갈은 콩국물에 국수를 말아먹는 음식으로 더위를 식히는 여름 별미인데요. 잘 삶은 국수를 소금으로 밑간을 한 고소한 콩국물과 고명으로 올린 아삭한 오이와 함께 먹으면 여름 더위가 싹 가십니다. 실제로 콩국수는 여름에 딱 맞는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저지방 고단백 식품이기 때문에 여름철에 부족해지기 쉬운 단백질 공급원으로 다이어트에 좋고요. 식물성 섬유가 풍부해서 변비를 막아주고 사포닌 성분이 비만 체질을 개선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늘은 고소하면서도 시원한 국물 맛이 일품인 콩국수 드시고 더위를 싹 날려보시는 거 어떠세요? 그럼 날씨와 어울리는 맛있는 메뉴 선택의 길잡이, 맛있는 날씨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